네.
뇌졸중 삼 대 원칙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요.
음.
갑자기 생겨야 되고 국소적인 증상이어야 되고 음성 증상이어야 됩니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갑자기는 당연히 뭐 갑자기 생겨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 국소적이라는 얘기는 한쪽 팔다리 또는 안면마비가 한쪽으로 온다든지 또는 시야장애가 생겼는데 한쪽으로 안 보인다든지 편측으로 오는 것이 이제 국소적인 얘기고요.
음.
음성 증상은 이제 내가 뭘 해야 되는데 못하는 쪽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음.
감각을 느껴야 되는데 못 느낀다. 내가 균형 감각을 잡아야 되는데 균형을 못 잡아서 몸이 한쪽으로 쏠린다.
음.
또는 한쪽 팔다리를 들어야 되는데 힘이 빠져서 못 든다. 이렇게 음성 증상, 못하는 쪽으로 나타나는 게 뇌졸중 증상의 특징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증상이지만 유의 깊게 지켜봐야 할 증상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흔히 놓치는 뇌졸중 전조 증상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이제 놓칠 수 있는 전조 증상인데요. 그래서 한쪽 손에만 힘이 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많이 이제 주부분들이 이제 요리하시다가 물건 놓치거나 뭐 칼을 놓치거나 그런 게 가끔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뇌졸중 증상이 아니고 아, 손이 좀 저리구나. 그래서 뭐 정형외과 가신 경우 있는데 뇌졸중 증상의 경우들이 있습니다. 손에만 힘이 빠지는 거는 손에 이제 말초신경보다도 뇌 문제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쥐고 있던 걸 자꾸 놓친다 그럴 때는 일단 뇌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음.
두 번째로는 치매 환자처럼 갑자기 헛소리를 한다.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언어 중추 중에 이해하는 곳에 뇌졸중이 생기면 그럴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음.
그래서 뇌졸중을 의심을 해봐야 되고, 한쪽 눈이 안 보인다.
음.
예를 들어서 전체 시야의 절반이 안 보이면 우리가 또 뇌졸중을 의심하는데, 그러면 일단 안과를 가보면은 안과 선생님 분명히 응급실로 가보라고 할 겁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망막동맥 폐쇄라는 병이거든요.
네.
이게 무서운 병인 이유가 망막동맥은 뇌혈관 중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뇌로 올라간 혈관 중에 하나가 망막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그 혈관이 막히면 이게 뇌졸중의 전조 증상으로 취급을 합니다.
음.
아, 이게 다음에는 뇌혈관이 막힐 수가 있겠구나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그 망막동맥 폐쇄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생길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필러 주사 맞다가도 잘 생겨요. 그래서 콧등에 우리가 필러 주사 맞는 경우들이 있는데, 필러 주사를 이제 굉장히 고압으로 쏘게 되면은 우리가 역류하게 되면서 눈혈관을 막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런 망막동맥 폐쇄가 필러에 의해서도 생긴 경우들이 있다라고 음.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연하곤란, 우리가 자꾸 사레가 들린다. 이것도 이제 뇌졸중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연수라고 하는 곳이 뇌의 일부분 중에 하나인데, 연수의 뇌경색이 오면 다른 건 없어도 이제 연하곤란만 생길 수가 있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젊은 뇌졸중 환자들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가 혈관의 박리라는 것이 있거든요. 혈관에 박리가 생기는 위치 중에 하나가 척추동맥이 박리가 잘 생기는데, 척추동맥 박리가 생기면 연수경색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이 운동 안 하다가 이제 혈, 이제 운동해야지 하고 피티 받는데 혈관이 찢어지게 되면 연수경색 잘 오거든요. 그러면은 운동학원에 다음날 갑자기 딸꾹질하고 사레 걸리고 연수경색 생긴 경우가 많아서 연하곤란도 뇌경색이 증상일 수 있다.
어머. 이거는 진짜 놓칠 수 있겠어요. 그죠? 이거 어떻게 뇌졸중이라고 생각하겠어요?
네, 네, 네. 일단 이비인후과 갔다 오세요. 이비인후과 가시면 응급실로 가라고 합니다.
와, 그렇군요.
그래서 연하곤란도 뇌경색 증상일 수 있습니다.
네.